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RESTful API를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RESTful API를 이용해서 센서의 상태 등을 캐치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순서는 먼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그 프로젝트를 만든 거에서 어떻게 통신이 되는지, 통신은 어차피 다 stream을 이용하기 때문에 stream 상에서 RESTful API를 이용해서 connection을 열고 다음에 데이터 가져오고 다시 connection 닫는 그런 순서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RESTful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요 강좌 241번 강좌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사용하는 RESTful API를 어떻게 하면 안드로이드에서는 사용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 자, 요 주소는 달리웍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RESTful API 가이드입니다. 공식 가이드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request 요 query문을 갖다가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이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지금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좀 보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main activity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는 간단합니다. Manifest 파일에서는 여기 인터넷을 쓰기 때문에 인터넷에 대한 허가, permission만 우리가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manifest 파일에서 인터넷 사용하는 권한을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레이아웃은 어떠한 레이아웃이냐면 이런 레이아웃인데요. 간단하게 linear layout으로 크게 감싸고 있고요. 다음에 그 안에 위젯이 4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4개는 뭐냐면 버튼이 일단 들어가겠고요. 이 버튼이 이제 get 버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btn underbar get으로 일단 처음에는 텍스트 정해놨고요. 얘를 누르면 어떤 RESTful API를 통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서버 쪽에 있는 데이터라든가 그런 데이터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져온 데이터가 어디 뿌려지냐면 요 밑에 있는 text view에 뿌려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버튼을 또 하나 놨어요. 이 버튼은 뭐냐면 put을 했을 때 데이터를 밀어 넣는 거죠. 그래서 밀어 넣었을 때 사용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버튼으로 데이터를 밀어 넣은 다음에 데이터가 전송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status 상황을 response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 response 받는 status를 이 밑에 있는 text view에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이렇게 간단하게 버튼이 있고 그 버튼으로 가져온 데이터 뿌려주는 text view, 다음에 또 버튼이 있고 얘는 데이터를 밀어놓고 나서 응답받는 response 받는 데이터를 뿌려주는 text view로 구성을 해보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manifest하고 저기 그 레이아웃은 여러분들이 별 어려움 없이 그냥 쉽게 이해를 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오늘 가장 중요한 거 이제 main activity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리뷰를 제가 쭉 할 텐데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없고 주로 사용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자바에서 비동기식으로 사용하는 async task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사용하는 방법 있죠. 요거를 사전 지식으로 좀 알고 계시면 별 무리 없이 본 소스를 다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stream, 자바에서 stream을 이용하는 거, IO를 다루는 방법, 뭐 connection 열고요. connection 열어서 그다음에 우리가 query 날리고 다음에 connection 닫고 이런 방법. 그 다음에 다 받은 데이터를 streamline을 이용해서 버퍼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읽어오는 방법. 요 자바 IO 지식을 사전에 알고 계시면 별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웍스의 RESTful API, 제공하고 있는 RESTful API를 안드로이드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수가 하나 정해져 있는데요. 이건 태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로그 우리가 많이 쓸 때 쓰죠. 그래서 logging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 위한 태그를 해커톤 관련된 거기 때문에 해커톤이라고 이름을 그냥 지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access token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는 이런 긴 access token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긴 access token이 있겠죠. 그래서 access token은 여러분들이 각자 요거하고 달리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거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상수를 하나 빼놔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밑에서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짧게 짧게 바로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게 상수로 하나 뽑아 놨습니다. 자, 다음에 instance, 방금 우리가 레이아웃 activity 그 main 레이아웃에서 만든 위젯과 위젯이죠. 위젯들을 갖다가 instance화 시키기 위해서 instance로 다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놨습니다. 텍스트 1, 텍스트 2, 버튼 1, 버튼 2. 자, 다음에 잠시 데이터를 가져오는 동안 아주 짧지만 데이터가 많거나 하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겠죠. 또는 네트워크 환경이 안 좋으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자한테 지루함을 덜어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progress dialog 위젯도 하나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큰 흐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onCreate, 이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하면 instance화 시키는 작업이 다 들어갑니다. 자, 텍스트 1, 텍스트 2, 버튼 1, 버튼 2 그래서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거, 버튼 1을 클릭했을 때 handler listener를 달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listener 만들어서 달아줬고요. 다음에 버튼 2 클릭했을 때 listener handler도 달아줬습니다. 자, 그러면 버튼 1이 뭐냐면 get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get하는 거. RESTful API를 이용해서 get을 하는 거고요. 다음에 얘가 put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버튼 1 listener는 무슨 작업을 하겠어요? get하는 작업을 하겠고 버튼 2 listener는 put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직접 한번 가봅니다. 자, 버튼 1을 눌렀을 때 어떤 일을 해라라고 listener가 달려 있고요. 이 listener에 보니까 JSON task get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고 있는데 실행은 여기서 실행해라. 요 문서, 요 그 도메인이 뭐예요? 뭐냐면 우리가 요 공식 문서 있죠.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요거를 그대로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정보를 다 가져와라 했을 때는 이 정보를 이렇게 쓰세요. 라를 이렇게 쓰세요라고 문서에 나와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API Sandbox 씽프러스 .NET 버전 2 user me, 그래서 동일하게 요걸 쓰는 겁니다. 네. 요 밑에 있는 거는 조금 이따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럼 밑에 가봐야 되겠죠. 그 JSON task get으로 가보니까 자, async task를 상속받은 녀석입니다. 그래서 async task를 상속받았고 파라미터로 하나만 넘어왔겠죠. 그래서 하나만 받아옵니다. 요게 요거죠, 요거. 요 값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떤 일을 하는지 보니까 먼저 onPre에서는 처음에 이제 작업을 시켰으니까 빙글빙글 돌아가는 dialog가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dialog 메시지라든가 뭐 show라든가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do in background, 백그라운드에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자, 파라미터가 한 개만 들어왔을 텐데요. 그래서 먼저 HTTP URL connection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buffer reader도 만들어 줍니다. 자, try catch문을 이용해서 URL 객체를 이용해서 먼저 우리가 받은 파라미터 첫 번째 인덱스, 이게 뭐예요? 요거죠, 요거, 요 URL. 요 URL대로 URL 객체를 어디 있죠? 예, URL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URL 객체를 만들고 나서 URL 객체를 열었죠. open connection에서 connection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들이 다 저기 자바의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자바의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시면 별 무리 없이 그냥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샘플 코드를 제가 제공해주는 샘플 코드를 가지고 여러분이 직접 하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다음에 connection을 열었으니까 connection의 방법, request 요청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는 지금 get을 하고 있는 거죠. 사용자 정보를 가져오라고 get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get으로 해준 거고요. 다음에 property는 authorization은 배운 다음에 여기에 이제 access token이 들어가는데요. 이것도 우리가 예전에 auth 인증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access token 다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는 거니까 별 어려움 없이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 주고 그 다음에 property accept application JSON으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언제나 항상 대동소이하게 똑같이 설정을 하는 거고요. 다음에 connection을 이제 했어요. 열었죠. connection을 연 다음에 이제 stream을 꽂습니다. 그래서 stream을 꽂아갖고 get input stream으로 stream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reader 객체도 만드는데요. 여기서 stream 꽂은 관에다가 뭔가 데이터를 읽어오는 거죠. 읽어오는데 buffer reader라는 객체를 이용해서 읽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쭉 읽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이제 읽죠. 계속 while 반복문 돌면서 null이 아닐 때까지, 읽을 게 더 이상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읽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버퍼에다가 계속 append 해줍니다. 되겠죠? 자, 그리고 뭐 로그고요. 그 다음에 결과물적으로 결론적으로 여기 그 return을 해주는데 버퍼에 있는 쓴 내용을 갖다가 다 출력을 해줍니다. 자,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이제 try catch exception 처리하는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에 작업이 다 끝났어요. 작업이 다 끝나면 요 내용이죠. 요 내용. 버퍼에 있는 내용. 그래서 result가 텍스트 1에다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실 거는 어떤 거냐면 요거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어떻게 RESTful API를 어떻게 사용해라 라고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user의 정보를 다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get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users, users me를 이용하면 된다 라고 해서 요 소스 그대로 긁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긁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에뮬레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고요. 예. 우리가 만든 레이아웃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btn get에다가 방금 우리가 설정했던 sandbox 씽프러스 .net 버전 2 users me의 정보, 사용자의 정보를 다 가져와라 라고 이제 하는 거죠. 명령을 request를 합니다. 자, 그러면 그게 좀 같이 볼까요? 예. 예, 이렇게 해서 connection을 열어서 그 다음에 string 꽂은 다음에 버퍼에다가 계속해서 리더기를 이용해서 reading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한번 보면, 자, btn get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클릭을 하면, 예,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 status code 200 정상적인 거죠. 정상적으로 통신이 됐고요. 메시지 OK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로그인 아이디는 제 뭐 메일 계정 아이디, 이메일 주소 뭐 그렇게 해서 사용자의 정보가 쭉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까지는 이제 그 사용자의 정보를 갖다가 출력해주는 명령이었는데요. 다른 거 뭐 게이트웨이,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게이트웨이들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기 위해서 또 공식 문서를 가보시면 예, gateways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것도 gateways니까 예, API 샌드박스에서 gateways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요 앞에 있는 것은 어차피 다 똑같습니다. 요 뒤에만 request 그 REST API만 다른 거기 때문에 요 뒤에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요거를 한번 주석 처리하고 지금 현재 게이트웨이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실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해보면 일단 정상적으로 통신이 됐고요. 200 OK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런 많은 정보, 게이트웨이 아이디죠. 게이트웨이 아이디 센서가 이제 배열로 들어가죠. 그래서 센서, 이런 센서들, 이런 센서, 뭐 temperature 센서, LED 센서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노이즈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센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요거는 예. 자, 게이트웨이의 특정 센서, LED 센서입니다. LED 센서의 status를 한번 파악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실행을 또 해보면 예, 지금 현재 LED의 센서의 status는 이런 상태, value on이 켜져 있다. 예, 켜져 있다가 아니라 정상 동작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 앞에 있는 200하고 OK는 통신 상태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다. 그런 것들이 메시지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메시지 나온 걸 우리가 직접 쓸 수는 없겠죠. 지금 저는 지금 그 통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데 JSON parser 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parsing을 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key value로 해서 다시 뽑아내셔야 되겠죠. 전체적인 데이터는 이렇게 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get 하는 방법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put 하는 방법도 알아볼 텐데요. 버튼 요거입니다. put 요거를 누르면 버튼 btn 2번 listener 여기서 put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죠. JSON 이것도 마찬가지로 async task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dialog 마찬가지로 띄워주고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제 파라미터가 왔어요. 파라미터가 뭐냐면 요거죠. 요거. 자, 요 파라미터가 무슨 내용이냐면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겠죠. 게이트웨이에 요 게이트웨이에 센서에 요 센서에 status를 어떻게 어떻게 바꿔라. 자, 공식 문서에 보시면 예, 요겁니다. 여기서 예, get이 있고 put이 있죠. 그래서 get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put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아, 요거죠, 요거. 센서 status, 센서, 게이트웨이가 아니라 센서 다루고 그냥 센서의 status를 알아오는 거, get. 그 다음에 내가 status를 업데이트하는 거, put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대로 긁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앞에까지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뒤에만 여러분들이 변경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요렇게 날렸고요. 데이터를 전송을 하고 요곳으로 그대로 가보면 예. 자, 어차피 똑같습니다. Connection HTTP URL connection을 열고요. 만들고 그 다음에 버퍼를 이용하게 되니까 버퍼, 그 다음에 writer 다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URL 객체 만든 거니까 파라미터, 첫 번째 파라미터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URL 센서의 status를 상태를 바꾸는 URL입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connection 열고 connection 요청하고요.
요청할 때 근데 put이니까 데이터 들어가겠죠. 그래서 JSON 데이터 content type은 JSON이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access token 들어가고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connection 드디어 이제 접속을 해서 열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JSON 데이터에다가 우리 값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value, key, value, key, value 들어가겠죠. 그래서 value는 off로 먼저 해볼게요. 지금 현재 LED 센서가 정상 동작, 여기 녹색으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정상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정상 동작을 하고 있죠. 다 지금 꺼져 안 되고 있는데 얘 지금 녹색으로 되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off 한번 중단 차단시켜 보는 겁니다. 그리고 2초 동안 duration 2초를 줬습니다. 요 JSON 데이터를 put하면서 어디로 서버 쪽으로 전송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요게 제대로 꺼져 있는지 요게 그 빨간색으로 변하는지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output stream을 이번엔 만들고요. stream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보냅니다. write 쓰고요. 그 다음에 다 썼으면 닫습니다. 자, 그 다음에 string builder를 하나 이용할 텐데요. 이 string builder를 이용하는 거는 put으로 데이터를 전송한 다음에 그 status, 통신 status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파악을 하는 응답 코드가 옵니다. 그래서 200이 오면 상수죠. 200이 오면 제대로 된 거고요. 그것을 받기 위해서 string builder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string builder에다가 계속 append해서 씁니다. 자, 쓰고 나서 맨 마지막에 마찬가지로 텍스트 2번에다가 그 결과값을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해보도록 하면 자, 이번엔 이거 put이죠. 그래서 먼저 끄는 겁니다. 클릭을 딱 하면 status code 200 정상적으로 됐네요. 메시지 OK, 통신 정상적으로 됐다 라고 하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사이트에 가서 예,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빨간불이 들어와서 상태가 정상적으로 차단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get하고 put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access token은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마다 다 각자 access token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access token을 받아서 여기다가 여러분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get하는 방식하고 put하는 방식 있는데 거의 대동소이하죠. 어떤 것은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이고 어떤 것은 데이터를 쓰는 건데 어차피 그 안에 구조는 똑같습니다. URL 객체 일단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그 URL 객체를 이용해서 connection 객체 Connection 객체를 만든 다음에 connection 객체 열겠죠. 열어서 그 설정 몇 가지 합니다. get 방식이고 access token, access token. 위에서 상수로 만들어 놓은 이 access token, 여러분들만의 access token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nnection을 실제적으로 한 다음에 connection 했으니까 stream 꽂아야 되겠죠. 그래서 stream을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stream을 연결된 stream으로부터 reading 데이터를 읽어옵니다. 읽어오는데 버퍼를 이용하고 있죠. 그래서 BufferedReader 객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그것을 갖다가 버퍼에다 계속 쓴 다음에 나중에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return을 해주고 있죠. 어디죠? 예, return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turn 해준 거 갖다가 결과물에서 예, 여기서 텍스트 1에다가 쓰고 있습니다. 출력을 해주는 거 있는 거죠. 자, 이 내용이 사실은 RESTful API 내용이긴 하지만 지금 소스가 안드로이드에서 소스가 돌아오기 때문에 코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 자바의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바의 기본적인 내용, 그 자바 IO 기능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이런 거 IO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많이 접해 보신 분들은 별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 만약에 자바 IO를 접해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항상 이렇게 흘러갑니다. IO는 이렇게 URL 객체 만들고 connection 열고 그다음에 stream 꽂아가지고 데이터 읽어오죠. 다른 타 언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stream 읽어오고 그 버퍼 이용해서 버퍼에다 쓰고 그다음에 그 버퍼에 있는 거 내가 원하는 대로 뭐 parsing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화면에 출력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바의 기본적인 IO 내용을 좀 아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 접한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런 내용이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카피해서 그냥 여러분들이 access token 정도만 바꿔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Access token 바꾸고 다음에 뭐 바꿔야 되냐면 URL, RESTful API URL 바꾸셔야 되겠죠. 그래서 바꿔서 여러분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put 방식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Put 방식도 네, put이죠. Put도 마찬가지로 URL 객체 만들고 connection, HTTP connection 만들어서 열고요. 다음에 stream 꽂고 단지 여기서는 데이터를 보내야 되니까 JSON 타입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JSON 객체를 하나 만든 거고요. JSON 객체에다가 내가 필요한 만큼 key value, key value를 넣어주는데 이때 key value, value 값은 내가 정하지만 키 값은 내가 정할 수가 없겠죠. 서로 규약 약속된 대로 그 키 값을 맞춰줘야 되는데요. 이것도 어디 보시냐면 씽프러스 공식 문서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Try it out을 이용해서 나와 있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이 키 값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이 RESTful API를 안드로이드를 이용해서 RESTful API를 사용하는 방법 잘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